악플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분이 내가 그대로 읽어줄게요. 걍 나가서 몸 파는 게 돈 받고 깔끔하지 않냐고 하는데 굳이 이런 복장으로 돈 벌고 싶냐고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이런 복장이 어때서?
저희 테캠을 위해 구독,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사장님. 2층 가면 돼요? 네. 여기는 물이 셀프라서 내려와서 먹어야 돼.
내가 너를 좋아해. 너를 좋아하는데 야들한테
와, 여기 앉자. 아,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아, 이제 날 풀리니까 이제 오게 되네. 여기가 저 이제 노포 느낌 나는 노포 식당. <laughs> 뒷고기? 주먹고기집? 주먹고기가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좀 이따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봐야지. 하여튼 저 여기 서울 오고 5년 동안 왔는데 여기가 저의 단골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소개시켜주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가 셀프야. 그래서 움직여야 돼. 이렇게 나 혼자니까 소주잔하고는 여기 있는데 나는 소주잔이 필요 없으니까. <laughs> 나 이거 아니야, 반지 때문이야. 봐, 반지 때문이었어. 아, 속상해. 와, 진짜 시원하다. 아, 배고파. 여기 맛있어. 사장님, 저희 주문할게요.
주문하세요.
<laughs> 사장님, 주먹고기는 뭐고 뻘따구살은 뭐예요?
주먹고기는 목살이고
주먹고기는 목살,
꼴살은 물.
볼살. 그러면은 저는 볼살 3인분 네, 주세요.
오케이. 좀 꺼내드세요.
술은, 아, 예. 저 한두 번 온 거 아니잖아요?
세 번 왔나?
아이, 더 왔지. 여기가 계란찜이 진짜 맛있어. 비법을 알려달라 했는데 안 알려주셔. 계란찜 진짜 맛있어.
짜자잔. <laughs> 핑크. 핑크. 이거 안동소주예요, 안동소주. 여기 사장님한테 허락은 이제 맡았는데 원래는 안 돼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컨텐츠 삼아 저도 한 번도 증류주라든지 아니면은 뭐 전통주를 한 번도 마셔본 적이 없어서 이제 매 영상 때마다 새로운 전통주, 증류주 뭐 이런 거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오늘 특별히 저만 <laughs> 마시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뽕이 날라갔어.
뽕이 날라갔어? 안 되는데 뽕이?
맛은 안 변했어요. 그대로예요.
아 진짜? 나 방금 전에 계란찜 겁나 맛있다 그랬는데 여기.
아유, 겁나 맛있진 않고.
아, 나 그래 비법 알려달라니까 안 알려줬잖아요, 사장님.
예. 맛은 안 변했어요.
알았어, 알았어. 우리 사장님 진짜 이 계란찜 진짜 대박인데. 맛있어. 그리고 여기는 중요한 게 고기를 태우면 안 돼. 여기는 고기 태우는 그 순간 저기 사장님 막 진짜 버선발로 막 뛰어와가지고 혼내요. 그게 정말 매력 있어요. <laughs> 그런 적 없어? <laughs> 그래가지고 68이랑 저 엄청 많이 혼났어요. 이 맛있는 고기를 왜 태우냐고. 그러면 이제 고기를 한번 얹어볼까? 이게 뿔따구살이래요. 이게 무슨 젓갈인지는 모르겠는데 맛있어.
실례합니다. 상추 겉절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봐봐봐봐. 나 봐. 손님들이 이제 몰려오기 시작했어. 여기가 분위기가 진짜 좋아서 여기는 약간 젊은 어린 친구들이 오지 않고 좀 약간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와. 분위기가 딱 그런 쪽이야. 안 탔어, 안 탔어, 안 탔어. 아, 아니, 안 탔어요. <laughs> 아니야. 탄 부위를 잘라서 사장님 안 보이게. 이게 또, 이걸 뭐라 그러지? 이게 숯이 아니고 이걸 뭐라 그러지? 이거? 번개탄. 번개탄이라서 또 약간 숯이랑 맛이 좀 달라. 아니에요?
네.
그럼 뭐? 야자탄?
야자나무 압축시킨 거.
아, 번개탄 아니래요. 야자나무를 압축시킨 야자탄이래요. 자, 소주잔. 테캠 is back. 테캠잔. 일단 소주를 한 잔 먹어야 되는데, 제가 대구 여자지만 학교를 또 안동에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안동에서 나왔지만 그때는 학생이었어. 그래서 안동 소주를 못 먹어봤어요. 지금까지도 못 먹어봤어. 생애 처음으로 안동 소주 오늘 먹는 거예요. 따서 한번 드링킹 한번 해보자. 자, 얘도 한번 흔들어야 되나? 되네. 우와. 오, 야, 향이 나. 약간 소주 냄새랑 살짝 다른데.
어디서 맡아본 향인데 일반 소주 향이 아니야. 이거 무슨 향이지? 이거 어디서 맡아본 향인데? 잠깐만. 근데 안주가 계란찜밖에 없는데 괜찮아. 계란찜만 먹어도 돼. 무슨 맛이지? 진짜 처음 먹어본 맛이야. 내가 일부러 이거를 시킨 게 명인들이 하는 그 안동소주가 있어요. 진짜 전통. 그게 이제 원래 안동소주죠. 그 호리병이 들어있는. 근데 그거는 도수가 너무 세. 45도 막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는 17도밖에 안 돼요. 여기 딱 보이면 일품이라고 되어 있잖아. 일품이라는 회사예요. 안동소주 일품? 엊그저께 공부했어. 저도 잘 몰라요. 저는 이제 소주를 맨날 진로만 먹잖아요. 술 마시는 거를 항상 어떻게 마셨냐면 약간 희노애락, 기뻐서 한 병, 뭐 슬퍼서 한 병, 뭐 오늘은 기운이 나서 한 병, 기운이 없어서 한 병, 약간 그런 식으로 마셨지. 막 이게 쓴맛이 나고 이게 뭐 어떻고 도수가 어떻고 이런 걸 신경 써본 적이 없어. 이왕 이제 테캠이 프로 혼술러라는 타이틀을 달았으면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기왕이면 세계에 있는 모든 술을 한번 다 마셔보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야, 근데 맛있어. 되게 순해. 자, 이거 한번 잘라볼게요. 이거 좀 많이 올려야 되겠다. 야, 웬만해서는 계란찜 안 먹는데 여기 건 먹어. 야, 고기, 고기, 고기 탄다, 탄다, 탄다. 안 탔다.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걸렸다. <laughs> 걸렸다. 태운 거. 야, 일부러 이거 빼놨는데. 먹어야지.
이거는 100% 구워야 되고, 이 항정살은 100% 구워야 돼. 기름을 빼줘야지 더 맛있어요. 그래야지 고소해. 요거는 90% 이거 먹는 거고요.
근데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 무슨 젓갈이에요?
갈치 속젓.
아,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이거. 이거 먹으면 돼요?
소금 찍어 먹어서 먹.
소금? 이거 사장님이 구운 거? 내가 구운 거? <laughs>
두 개면 돼요. 예.
두 개만 얹어서.
너무 굵은가?
얘는 또 엄청 부드럽네요. 약간 이렇게 넘길 때 약간 꽃향 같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하여튼 무슨 향이 있어. 그냥 쌀로 빚은 전통주인데? 그 내가 평상시에 먹던 소주 맛이랑 다른데? 엄청 부드러워.
아, 그리고 내가 진짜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전통주 소주로 하이볼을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테캠이 큰 잔 꺼내가지고 하이볼 한번 만들어서 먹어볼게요. 자, 소주를 한 컵. 아! 얼음 준비해 왔는데, 아, 얼음을 먼저 넣었어야 되는데 괜찮아, 지금 넣으면 되지? 손으로는 못 넣겠고. 이게 하이볼 이제 베이스, 레몬 베이스인데 요렇게 팔더라고요. 이것도 소주 반 컵이라 그랬는데, 소주 반 컵. 오! 와, 진짜 맛있다. 이건 맛있는데, 이거? 레몬 베이스랑 진짜 잘 어울려요. 우와. 맛있어. 탄다, 탄다. 감사합니다. 고기초밥. 맞지? 테캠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막 미식가가 아니에요. 다 맛있어. 하지만 더 중요시 여기는 게 약간 분위기, 감성, 약간 올드 감성 이런 거 너무 좋아. 그 감성에 맛이 그냥 확 와요, 그냥. 밤 되니까 춥고 낮 되면 덥고. 안주를 준비를 안 했었네.
요번에 나랑 같이 5년 동안 같이 일한 직장 동료가 장가 가는데 신혼여행을 2주가. 개부러워. 진짜 개부러워. 이유가 뭐냐면 우리 직장은 휴가를 5일밖에 못 써요. 그러니까 뭐 여름 휴가 때 5일밖에 못 쓰는데 유일하게 이제 롱으로 쉴 수 있는 게 신혼여행밖에 없어. 나는 불가능해. 테캠이 컨텐츠 하면서 술이 한 번씩 이렇게 받칠 때가 있어요. 아마 이 받칠 때 고민을 했어. 뭘 하면은 술 맛이 좋아질까? 그래서 악플을 한번 읽어볼까? 그러면 술 맛이 입맛이 막 빡 돌 거야 아마. 그래서 한번 악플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돈 없으면 쪽방 간다. 쪽방 가기 싫다. 굳이 이런 복장으로 돈 벌고 싶냐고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리고 청소년들 자극하지 마라. 불법 소녀야. 나보고 불법 소녀래. 소녀라고 해줘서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이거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제 유튜브 통계를 보면 미성년자 빵이에요. 한 명도 없어. 그리고 이런 복장이 어때서? 있으니까 하는 거야. 있으니까. 자신감 있잖아. 야, 없으니까 오그라들고 있으니까 어깨 피는 거야. 나 이제 어깨 피고 다니는 거지 나는. 저는 그래요. 아, 이왕이면 자신감 있게 살아야지 사람이. <laughs> 이분이 내가 그대로 읽어줄게요. 걍 나가서 몸 파는 게 돈 받고 깔끔하지 않냐고 하는데 이게 왜 깔끔해? 그건 불법이고 이건 합법인데 예의 있게 옷을 입으라고 하네요. 예의 있게 옷 입고 촬영하시길 점점점점. 그걸 왜 야하게 받아들이냐. 그냥 옷인데. 저는 그렇습니다. 아, 갑자기 술 맛이 돌았어. <laughs> 아, 나 술 맛이 확 돌았어요. 한 잔. 아, 이게 또 멸치 된장이라 가지고 요거 저 알아봐 주셔가지고 감사해서. 네, 감사합니다. 요거 안동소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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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찾지 마세요. <laughs> 아니야, 찾지 마세요. 괜찮아요. 아, 되게 민망해진단 말이야.
저희 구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할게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저희 테캠을 위해 구독, 좋아요.
결혼하시는데 제 거를 본다고요? <laughs> 잘못됐는데?
아직 만나지는 못했지만 당신을 사랑합니다.
<laughs> 아직 만나지는 못했지만 당신을 사랑합니다. 되게 매력 있는 멘트다.
맛있어. 안 먹던 거 먹으니까는 물려. 힘들어. 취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요. 뒷맛이 좀 약간 달라서 그런지 조금 힘들어요. 처음에는 맛있었어. 태구님도 혹시 추천해 주시고 싶은 전통 소주라든지 증류주라든지 지역 소주 뭐 이런 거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그거 제가 사가지고 다음 영상 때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이슬이 처음처럼 뭐 진로 이런 거밖에 안 먹어봐서 새로운 거 도전하는 거 너무 좋아해요. 그러니까 어디가 좋다. 그리고 또 우리 태구님들 노포식당 아시는 거 있으면 공유 좀 해주세요. 제발. 나 이제 고갈됐어. 서울 올라와서 맨날 캠핑만 다니다 보니까 노포식당 같은 걸 몰라요. 저 어디 가면 뭐 맛있는 게 있다 이런 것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laughs>